시청자 여러분, 허준할매가 새해 인사 올립니다. 복 많이 받으소, 건강하소, 행복하소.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어떤 질병에 걸리기 쉬운지 한번 알아볼까요? 심각하고 중요한 질병 뭐가 있는지 중요 순위로 8가지만 한번 쌈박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째, 전염병 바이러스 노출에 취약해집니다. 최근 들어서 비타민 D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비타민 D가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 19에 감염됐던 사실 다 알고 계시죠? 트럼프가 코로나19에 감염됐을 때 섭취한 면역 증진제가 바로 비타민 D와 아연이었다고 합니다. 비타민 D는 전염병 바이러스를 무찌르는 면역체계에 큰 도움을 주죠. T세포와 항체를 생산하는 B세포의 생성을 촉진시킵니다. 실제 미 시카고 의대 연구팀이 체내 비타민 D의 수치와 코로나 바이러스 19와의 상관관계를 연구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혈중 비타민 D 농도가 높은 사람일수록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률이 낮았고요. 혈중 농도가 낮은 사람일수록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률이 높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력 저하나 치매에 걸리기 쉽죠. 영국 엑시터 의과대학의 데이비 교수에 따르면 비타민 D가 치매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뇌신경세포에 치매를 유발하는 단백질을 비타민 D가 제거한다고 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인체 대사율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뇌 활성도 떨어지겠죠. 세 번째는 우울증이나 무기력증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이유 없이 우울하다, 피곤하다, 만사가 귀찮다, 무력감이 있다 이러면 비타민 D가 부족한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타민 D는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그렇죠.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행복한 게 아니라 자꾸 뭔가 우울하고 슬퍼지겠죠. 그리고 무기력해지겠죠. 그래서 우울증 환자에게는 햇빛을 많이 쬐라고 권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타민 D를 처방하죠. 네 번째는 관절동통, 뼈통증, 근육통증이 오기가 쉽습니다.
당연하겠죠. 비타민 D가 부족해지면 골연화증이라든지 골다공증, 관절염, 근부족증에 걸리기가 쉽잖아요. 따라서 관절, 뼈, 근육 등 여기저기 통증이 돌아다니면서 온몸이 아프겠죠. 자, 이번에 다섯 번째로는 불면증에 걸리기 쉽죠. 언제부턴가 잠이 잘 안 온다. 자다 깨다 한다. 자도 푹 잔 것 같지 않고 선잠 잔 것 같다. 그렇다면은 비타민 D가 부족한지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수면을 시작하는 생체 시계 작동이 늦어진다고 합니다. 느려지는 거죠. 그리고 숙면을 유도하는 뇌의 호르몬 분비가 저하된다고 합니다. 비타민 D는 숙면을 유도하는 신경 전달 물질 생성에 관여하기 때문이죠. 겨울철에 유독 불면증 환자가 증가하는 이유가 있어요. 겨울철에는 햇빛을 잘 못 쬐기 때문에 햇빛 쬐는 양이 줄어들어서 비타민이 저하되기가 쉽죠. 그래서 겨울철에 계절성 불면증 환자가 늘어나는 겁니다. 여섯 번째, 뼈가 잘 부러지거나 뼈가 자꾸 시립니다. 비타민 D의 핵심 역할은 뭐죠? 그렇죠. 뭐니 뭐니 해도 비타민 D의 역할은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도와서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거죠. 따라서 비타민 D가 부족해지게 되면 골다공증이라든지 골연화증 등을 유발할 수 있겠죠. 따라서 뼈가 부러지기 쉽고 척추와 등뼈가 휘기도 하고 또 치아가 부실해지기도 하죠. 종종 뼈가 시리다, 뼈에서 찬바람이 나오는 것 같다고 호소하는 환자들이 꽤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도 비타민 D가 부족해졌는지 꼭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일곱 번째는 신방광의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한데 왜 신방광 질환에 걸리기 쉬울까요? 실제 2015년 연세대 의대 연구팀 연구 결과에 따르면 비타민 D 결핍자 군에서 요로감염 환자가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비타민 D의 혈중 농도가 낮은 사람일수록 요로감염증이라든지 방광염, 심부전증에 걸릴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자가 항체 조절 이상으로 갑상선 질환을 유발할 수 있죠. 실제 2013년 서울 아산병원이 여성 2,800명을 대상으로 비타민 D와 갑상선 질환의 상관관계를 조사했더니 혈중 비타민 D 농도가 부족한 여성들일수록 갑상선염이라든지 갑상선 기능 항진, 갑상선 기능 저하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았다고 합니다. 무려 비타민 D 정상 수치를 가진 사람에 비해서 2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비타민 D를 보충하는 가장 좋은 방법 뭐가 있을까요? 간단하게 세 가지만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뭐니 뭐니 해도 햇빛을 자주 쏘야 되겠죠. 이거는 다 아시잖아요. 햇빛이 비타민 D를 잘 만들어 준다는 건요. 하루 10분에서 30분 정도, 일주일에 한 3일 정도 햇빛을 잘 쐬어주시는 게 좋겠고요. 둘째, 식품으로는 저보다 더 잘 아시죠? 등푸른 생선인 연어, 고등어. 자, 비타민 D가 많고요. 계란 노른자, 소간, 우유 등도 자주 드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D 결핍이 심각하다. 그러면 빨리 영양제를 드시는 게 좋겠죠. 자, 더 좋은 효과를 보시려면은 마그네슘과 함께 드시고요. 하루 권장량인 1000에서 2000 IU 이상 드시는 거를 권합니다. 자, 그리고 합성 비타민 말고요. 천연 비타민을 드시고요. 또 화학 부형제나 합성 첨가물을 넣지 않은 것을 골라서 드시기를 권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 시간에 봬요.